안녕하세요. 정환입니다. 이 시간에는 삼국유사 광덕 엄장 부분에 나오는 그 향가 원왕생가의 배경설화를 통해서 뉘우침과 깨달음을 통하는 그런 어떤 수행 과정과 이와 관련해서 오늘날의 우리들은 어떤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런 문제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잠시 반야심경 독경을 들으시면서 이 원왕생가 현대말 풀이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가겠습니다.
본가 독복에서 건너느니라. 산지자여 세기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생
달아 서방까지 가시나이까 무량수불 앞에 말씀 아뢰소서.
공이복새끼니 수상행식도
다짐 깊은 부처님께 두 손 모아 원왕생 원왕생
산지자여 무극복고 하여 탐지도 멸하지
그리워하는 사람이 있다고 아뢰소서.
더럽지도 깨끗하지
아, 이 몸 남겨두고 48대원을
울지도 그러므로 법 가운데는 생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는 아리비설신.
이루실까? 참으로 절절한 수행자의 그런 그 서원이, 다짐이 이렇게 드러난 것입니다. 우선 한번 그림을 하나 보시죠. 이 달 아닙니까? 달. 이 달을 보고 달하, 이제 서방가정 가시려고 무량수불전에 아뢰소서. 그런 이야기인데요. 이 본문에 나오는 서방까지 간다. 서방 정토의 이제 줄임말이죠. 또 이 노래의 그 제목인 원왕생 할 때 왕생은 뒤에 이제 극락이 빠졌다고 봐야 되겠죠. 왕생 극락. 그 말을 줄이고 왕생 앞에다 소원을 말했으니까 48대원 할 때 그 원왕생. 그래서 원왕생가로 그렇게 흔히 부르게 됐고요.
그럼 이제 서방정토를 줄여 서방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서방정토로 가는 상징이 바로 달입니다. 달하. 이 하자가 붙는 말은 상대를 높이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이 달은 <clears throat> 이제 서방정토로 가는데 왜 서방일까? 어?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이걸 인도 사람들의 고대 이제 관습이랄까 문화를 보면 방위 개념과 직결되는데요. 사람이 서서 동쪽을 향해서 해가 뜨거나 달이 뜨거나 하면 그쪽을 향해서 보면 이제 그게 앞이잖아요. 사람이 서 있으니까. 그 비록 그거는 이제 과거이고 자기가 이제까지 살아온 과거이고 자기가 서 있는 뒤쪽은 서쪽인데 그게 미래, 다시 말하면 극락 세계가 있는 왕생 극락하고 싶은 그런 공간이 있다는 겁니다. 거리로 보면 약 얼마? 그게 이제 <clears throat> 10만 8천 국에 해당하는 그런 거리를 지나서 거기에 있다 이게. 아까 무량수불 앞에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이게 부처님인데, 그러면 그 서방정토에 있는 부처님은 누구일까? 그게 아미타 부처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많은 중생들이 가서 거기에 오면, 그 정토에 오면 그 사람들을 잘 또 교화를 해서 극락세계로 이제 안내를 한다. 그런 믿음에서 이런 서방까지 가시려고 그런 이제 <clears throat> 본문이 나왔다고 보고요. 원왕생가는 이제 아까 왕생 극락할 때 극락을 떼고 원왕생, 그래서 노래 가자를 붙여서 원왕생가로 이렇게 이제 부르게 됐는데요. 이제 배경 설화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죠. 신라 그 30대 문무왕 때입니다. 이때 그 광덕하고 엄장이라는 두 도반이 있었어요. 스님들이 있었죠. 근데 이 광덕은 분황사 서쪽 마을에서 그 이제 가족과 함께, 아내와 함께 같이 살았고, 그때는 이렇게 오늘날 말하면 대처승인데 그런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광덕의 도반인 이제 엄장은 이제 그 남악에 살았다. 거기서 이제 산밭을 일궈가지고 농사를 짓고 살았다. 그러면서 이제 수행을 하는 거죠. 이 경주 시지에는 남산쯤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약속을 했어요. 우리가 이렇게 서로가 먼저 이렇게 안양으로, 이 안양은 극락이란 말이에요. 죽는단 말이겠죠. 수행정진을 하다가 서방정토로 먼저 가게 되는 사람은 반드시 상대방한테 알려주도록 하자. 그렇게 합시다. 그런데 노을이 붉게 물들어가는 그런 저녁답에 하늘에서 갑자기 무슨 소리가 나. 내가 먼저 내가 서방정토로 가니까 수행정진하시다가 뒤를 따라오십시오. 광덕의 소리가 들린 거예요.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정말 그 엄장이 그 광덕의 집을 찾아갔어요. 죽었어요, 그 사람이. 그래가지고 참 너무나 참 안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두 이렇게 부인하고 이렇게 해서 뭐 가족들도 왔겠죠. 그래서 장례를 치렀어요. 그 얼마 뒤에 이제 엄장이 광덕의 처에게 제안을 했어요. 이제까지 <clears throat> 광덕하고 <clears throat> 잘 살아왔으니까 마찬가지로 나하고 좀 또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살면 어떻겠느냐 생각해 보겠습니다. 또 뒤에 이제 다시 그런 얘기를 하니까 뭐 그렇게 하십시다. 이제 아무래도 부부니까 또 젊고 뭐 그러니까 잠자리도 같이 하고 싶고 정을 나누고 싶을 거 아니에요. 말하자면 성관계를 얘기를 한 거예요. 나하고 같이 정도 나누고 뭐 이렇게 삽시다.
정색을 하면서 단칼에 거절해버린 거예요. 이 광덕은 나하고 십수년을 살았지만 그는 전혀 나하고 잠자리도 같지 않고 밤에 달이 비치는 밤이면 그 달빛을 받으면서 아미타불을 염불하고 서방정토를 그리워하고 했다. 응? 근데 지금 그 엄장스님 이렇게 하시는 걸 보니까 연목구어라. 나무에 올라가서 고기를 잡겠다는 그런 사람과 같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뒤에 또 이제 뭐 비슷하게 얘기를 했는데 단호히 또 거절을 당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인이 생각할 때 정말 내가 수행자로서 있을 수가 없는 일을 했구나. 굉장히 뉘우치고 깨달았어요. 이 깨달음이라는 게 뭡니까? 닫혀 있음을 깨는 거예요. 닫다를 닫혀 있는 그런 어떤 욕정에 닫혀 있는 자기 자신을 깨는 거잖아요. 후회하고 뉘우치고 뭐 그게 인생이죠, 사실은. 그래가지고 그 길로 원효 스님을 찾아갔어요. 응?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소위 그 본문에는 삽관법이라고 나오는데 가래삽자 볼관자. 근데 그런 용어는 없고 깨끗할 정자 정관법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정관 수행을 하는 방법이며 여러 가지 깨달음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뉘우침을 또 통해서 자기 스스로 이렇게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수행 정진을 해서 다시 서방정토로 갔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 이제 얘는 누가 이 노래를 지었느냐. 원왕생가의 그 작가 문제가 정말 복잡합니다. 광덕이다, 광덕의 처다, 아니다, 엄장이다, 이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이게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요거 있죠. 개 19 응신지 일덕입니다. 그러니까 19 응신이라고 하면 이제 관음보살이 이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타나는데 그 중에 하나다. 여기 1까지 하면은 덕이니까 광덕이 하는 것이고, 광 19 응신지 일덕 여기까지 하면은 그런 관음보살 중에 한 대덕이다. 어? 아니야. 그 내용은 뉘우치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엄장이니까 엄장이 맞다. 그런 여러 가지인데 제가 이렇게 저는요, 이거 아마 광덕으로 봐야 되지 않겠는가. 왜? 그러니까 이런 세 가지 중에 여러 가지 이제 설이 있으니까. 그 본문을 보면 처음에 이 네 개의 덕자가 나옵니다. 이 광덕을 말하는 거거든. 먼저 덕은 거분황설이라. 광덕이 분황 서쪽 마을에 살았다. 또 덕과 망이라. 광덕이 과연 죽었더라. 그 다음에 덕기내이라. 이미 광덕이 당신하고 그렇게 살아왔잖아. 덕이 나왔잖아. 그 다음 또 덕상 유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뒤에 있는 덕을, 앞에 있는 세 개는 광덕이라고 보고 뒤에 있는 덕은 광덕의 처라든가 엄장으로 보는 데는 무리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광덕이 맞다. 그 일찍이 상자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죽기 전에 수행정진할 때 일찍이 이런 노래를 불렀다 이게. 참 사람이 뭔가 뉘우치고 잘못한 것을 고치면 개과천선이라는 말도 있지만, 그리고 또 이제 아까 그 달아 뭐 이제 서방까지 가시나이까 했잖아요. 그 아미타불 이제 얘기했잖아요. 그 서방정토. 그 우리 보통 뭐 10년 공부 나무 아미타불이라잖아요. 이거는 조금 이제 그 말이 조금 그 원래의 뜻과는 좀 잘못된 것이다. 이제 원래의 말은 십념, 열십자 생각념자, 도로 아미타불. 그러니까 십념, 10번을 외운다. 거긴 생각념자에 외울 염자죠. 도로는 다만 10번을 아미타불만 그렇게 외우고 진정으로 한다면 그대가 서방까지 가지 않겠는가. 이 말이 이제 뒤에 바뀌어가지고 조금 음도 바뀌고 그래서 10년 공부 나무 아미타불이다. 그런 말로 이게 이제 그렇게 바뀌어가지고 굳어진 거죠. 네. 예. 여러분 참 우리가 뭘 잘못했을 때는 깨끗이 인정하고 그렇게 해서 모두가 다 공인하고 본인이 마음이 편한 그런 길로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 개인의 발전이나 집단이나 국가나 우리 모든 이 세상이 올바른 길로 가지 않겠는가.
요즘 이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참 온 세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때 우리가 뭘 같이 힘을 합치고 뭘 우리가 되돌아봐야 될 것을 좀 깨닫고 함께 힘을 합친다면 훨씬 더
가지도 없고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